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오늘 공모주 투자 실전반 영상에선 카카오뱅크 상한가 간 것 말고도 금요일날 꼭 알아야 하는 공모주 뉴스 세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 카카오뱅크 상장 첫째 날이었는데요. 시초가는 오만 삼천칠백 원으로 시작했고 장 극히 초반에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결국 종가는 상한가로 마무리되면서 시가총액 삼십삼조 원, 주가로는 육만 구천팔백 원에 오늘 장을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으로는 케이비금융지주를 넘어서 단숨에 금융주 대장으로 등극했는데요. 오늘 상한가를 갈 수 있었던 가장 큰 일 등 공신은 당연히 매수세가 많아서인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 씨에스증권의 육백만 주 매수가 큰 역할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장 초반 시초가에서 하락할 때 오만 천 원 부근에 만리장성을 쌓으면서 매수로 다 받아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 때문인지 오만 천 원까지 빠졌던 주가는 이후 빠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야너주 구독자분들은 카카오뱅크 매매 잘 하셨나요? 사실 저는 카카오뱅크를 조금 더 일찍 팔아서 상한가 소식에 아쉬움이 매우 큰데요. 저는 오늘 시초가에 배정받은 물량 육십 퍼센트를 매도했고 이후에 오만 구천 원과 육만 칠천 원에 나머지 수량 이십 퍼센트씩 전량 매도했는데 이후에 상한가를 가서 속이 좀 쓰립니다. 야너주 구독자분들은 매매를 잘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특히 한국투자증권의 경우에는 장 초반에 엠티에스 접속이 안되면서 많은 공모주 투자자들이 불만과 짜증을 여러 군데에서 표출을 했는데요. 그러던 한국투자증권이 열 시 반 이후에 접속이 가능해졌는데 그 덕분에 시초가에 불안했던 주가 흐름을 어쩔 수 없이 매매를 못해서 좋은 가격에 팔 수 있었다는 공모주 투자자들이 나오면서 오늘은 한국투자증권의 이러한 접속 불량이 오히려 전화위복의 사례로 바뀌면서 인터넷상에는 풍자적인 사진들이 돌아다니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카카오뱅크의 상한가 말고 알아봐야 할 세 가지 뉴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카카오뱅크와 청약일이 겹쳤던 한화플러스 이호스팩은 오늘이 상장 이 일차였는데요. 상한가가 아닌 플러스 십구 퍼센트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팔월 육일 금요일 한화 이호스팩의 종가는 육천이백 원으로 전일 대비 십구 퍼센트 상승해서 마무리되었는데요. 한화 이호스팩에 균등 배정으로 참여했을 경우에는 열 주에서 열한 주를 배정받았을 텐데요. 만약 오늘 종가에 팔았다면 사만 이천 원 혹은 사만 사천 원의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화 이호스팩은 카카오뱅크와 공모주 청약일이 겹-, 겹치고 특히 상장 첫날 카카오뱅크에 대한 매도 리포트가 나오면서 한화 이호스팩의 청약 수익이 카카오뱅크보다 더 높아지는 거 아니냐 하는 일부의 의견이 있기도 했었는데요. 저는 영상을 통해서 아무래도 카카오뱅크의 예상 수익이 더 높을 거라는 전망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오늘 카카오뱅크의 상장 결과 결국 수익을 비교해보면 카카오뱅크는 공모가 삼만 구천 원, 시초가는 오만 삼천칠백 원, 종가는 육만 구천팔백 원이었고 일억 원 청약했을 때 오천 주를 청약할 수 있었는데 평균 네 개 증권사의 평균 비례 경쟁률 삼백육십이 대 일을 감안하면 열네 주를 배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카카오뱅크의 수익을 예상해보면 시초가에 팔았다면 약 이십만 원, 종가에 팔았다면 사십삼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을 겁니다. 두 번째 한화 이호스팩의 경우에는 공모가 이천 원이었고 일 일차 상장일에는 따상에 직행했으며 이 일차에는 육천이백 원으로 종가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증거금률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억 원 청약 시에는 약 오만 주까지 청약할 수 있는데 이때 비례경쟁률 구백구 대 일이었다면 오십오 주를 배정받았을 겁니다. 일 일차 따상 가격 오천이백 원에 전량 팔았다면 십칠만 육천 원, 이 일차 종가에 매도했다면 이십삼만 원의 수익을 벌을 수 있었기 때문에 결국 같은 금액으로 비례 청약했다면 카카오뱅크가 한화 이호스팩보다는 높은 수익을 낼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았네요. 금요일날 알아야 할 두 번째 이슈는 팔월 이 주차 초반에 청약을 진행하는 세 종목의 공모가가 확정됐다는 소식입니다. 팔월 이 주차에는 롯데렌탈, 아주스틸, 브레인즈컴퍼니 이 세 종목이 공모주 청약을 진행하는데요. 에스엔디는 팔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로 연기되었죠. 오늘 이 세 종목의 수요 예측 결과가 다 확정되었는데요. 확정된 결과를 살펴보면 롯데렌탈은 공모가가 상단에서, 아주스틸 역시 상단에서, 브레인즈 컴퍼니만 공모가를 상단을 초과해서 확정이 되었는데요. 기관 경쟁률이 매우 극명했죠. 바로 아주스틸이 세 종목 중에 가장 높은 천칠백칠십칠 대 일을 기록했고 브레인즈 컴퍼니가 그 다음으로 천사백이십팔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롯데렌탈은 기관 경쟁률이 이백십칠 대 일로 예상보다 더 저조한 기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공모가 상단 기관 수요 예측 당시에 공모가를 초과해서 가격을 제시한 비율 역시 아주스틸은 칠십 퍼센트, 브레인즈 컴퍼니는 팔십삼 퍼센트로 매우 높았던 반면 롯데렌탈은 삼십삼 퍼센트로 낮았고 의무 보유 확약 신청은 아주스틸이 가장 높은 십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기관 수요 예측 결과 아주스틸과 브레인즈 컴퍼니로 많은 일반 투자자들의 공모주 청약이 집중될 것으로 보-, 보입니다. 이러한 세 종목의 주관사와 청약 가능 수량 그리고 증거금 살펴보면 롯데렌탈은 여덟 개 증권사가 주관하기 때문에 청약 가능 수량도 다양하고 피-, 증거금도 다양해지는데요. 아주스틸의 경우에는 미래에셋증권이 주관하는데 온라인으로 청약 시 십칠만 이천 주까지 청약할 수 있으며 이때 필요한 증거금은 십삼억 원입니다.
브레인즈 컴퍼니의 경우에는 키움증권에서 공모주 청약을 진행하는데요. 청약 가능 수량이 만주이기 때문에 필요한 증거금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마감한 팔월 일 주차 주 후반에 네 종목 청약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팔월 일 주차 주 후반에는 플래티어, 엠로, 한컴라이프케어, 딥노이드가 공모주 청약을 진행했죠. 그 중에 플래티어로 많은 공모주 투자자의 자금이 몰려 플래티어에는 증거금 육조 이천억 원이 모인 반면 엠로는 칠천억, 한컴라이프케어 일조 오천억, 딥노이드 일조 삼천억을 기록했네요. 경쟁률은 플래티어가 약 이천오백 대 일, 한컴라이프케어는 백십 대 일을 기록했으며 딥노이드가 팔백삼십오 대 일, 엠로가 이백오십 대 일이었습니다. 청약 건수를 바탕으로 한 균등 배정 수량을 예상해보면 플래티어의 경우에는 한 주를 받게 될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였죠. 이미 결과가 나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엠티에스 접속해보시면 균등 배정 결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금융투자의 경우에는 한 주를 배정받을 확률이 팔 퍼센트로 매우 낮았고요. 엠로에 청약을 신청하셨다면 최소 한 주, 최대 두 주를 받게 되며 한컴라이프케어에는 아홉 주, 딥노이드는 균등 배정 수량이 매우 적었던 반면 청약 건수가 십오만 건이어서 한 주를 배정받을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자, 팔월 일 주차는 청약 일정도 매우 많았고 상장도 있었던 정신없었던 일 주차였습니다. 정신없이 저도 영상을 만들면서 매우 바빴는데요. 내일 토요일에는 잠시 휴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일요일날 아주스틸 브레인즈컴퍼니 공모주 청약 분석 영상 올릴 예정이니까요. 야너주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해두시면 영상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셨거나 영상 알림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모두들 구독 및 영상 알림 신청 그리고 좋아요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저는 일요일날 공모주 청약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일요일날 만나요. 안녕!